안녕하세요. 옆집형입니다. 네, 오늘 우리 회원님들 좋은 수익을 내셨는데요. 우리 카우스님 2.9%, 오기님 1.56%, 카노님 1.06%, 장윤님 1.3%, 로비님 5.34%. 네, 오늘 1등은 우리 로비님 5.34% 1등 축하드려요. 네, 2등은 우리 카우스님 2.9% 축하드립니다. 3등은 우리 오기님 1.56% 네, 축하드립니다. 네, 오늘 꼴찌는 우리 카노님 1.06%. 네, 우리 카노님도 잘하셨습니다. 네, 옆집형이 유로 회원 모집을 하고 있어요. 주식 초보자분들이나 주린이분들 어디서 사야 하는지 어디서 팔아야 하는지 나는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공부하는 거 딱 질색이고 주는 떡만 받아먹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옆집형한테 메일을 보내주시면 돼요. 또 다른 유로방에 있는데 계속 손실 보고 있다. 예, 그런 분들도 옆집형한테 메일을 보내주시면 됩니다. 회비는 싸게 하고 있어요. 회비 싸게 하고 있고 한 달씩 하고 있습니다. 네, 관심이 있는 분들은 메일을 보내주시면 돼요. 네, 옆집형은 종가 배팅 기술자고요. 네, 종가 배팅으로 우리 유로 회원님들을 책임지고 먹여 살리고 있습니다. 제가 종가 배팅 종목을 하루에 두 종목씩 드리고 있어요. 한 3시쯤 이렇게 두 종목을 드리고 또 다음날 아침 9시에 또 수익이 나면 바로 이렇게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네, 뭐 크게 어려운 게 없죠. 네, 뭐 직장인분들 같은 경우에는 핸드폰만 좀 잠깐 잠깐 볼 시간만 있으면 누구나 다 이렇게 같이 편안하게 종가 베팅을 할 수가 있다. 네, 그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여러분들 특히 초보자분들 위험한 매매 많이 하시잖아요. 뭐 돌파 매매도 있고 상따, 급등주 이런 것들 많이 하시는데요. 예, 저는 이제 그런 위험한 매매를 하다 보면은 뭐 수익도 빨리빨리 벌기도 하지만은 손실 볼 때도 빨리빨리 잃는다. 그 내가 빨리빨리 벌면은 그만큼 또 빨리빨리 잃어. 그러면은 그게 뭐 빈 깡통이죠. 밑 빠진 독에 물 붓는 거랑 뭐가 틀립니까? 예, 그래서 항상 여러분들한테 강조하는 것은 이 옆집형하고 같이 이렇게 종가 베팅을 하면은 좋은 시너지 효과가 난다라는 거예요. 매매를 많이 해야지 돈을 버는 게 아니라 정확한 순간에 단 한 번 매매를 통해서 수익을 발생시켜야 된다라는 거예요. 쓰잘데기 없이 매매 많이 해봤자 손실밖에 안 납니다. 사람이 계속 이렇게 정확하게 맞출 수가 없어요.
뭐 로또 하는 것도 아니고 뭐 어떻게 계속 맞춥니까 사람이. 그래도 운도 따라줘야 되지만은 뭐 물론 실력도 있어야 되고 운도 따라줘야 되고 여러 가지 운이 따라줘야 되고 그런 게 다 있잖아요. 그래서 계속해서 매매를 하면서 내가 하루에 막 20번 30번 이렇게 매매를 하면서 내가 뭐 벌었던 적도 있었지만은 또 오후 되면서 계속해서 돈을 날리면서 난 수익이 났었는데 그만할 걸 그만할 걸. 그게 어디 그만 되나요? 그만은 안 된다고. 계속 하게 돼. 계속. 그냥 차트만 보면은 그냥 아 지금 들어가야 돼 하면서 바로 그냥 손이 따라간다고요. 생각할 겨를도 없어. 바로 손이 가서 그냥 클릭하고 있어. 계속해서 그런 매매를 하면은 절대 돈을 벌 수가 없어요. 매매는 하루에 딱 한 번이면 족합니다. 그거 뭐 두 번, 세 번 할 필요도 없어요. 그래야 돈을 벌지. 내가 돈을 아침에 종목을 어떻게 잘 수익 내가지고 팔았어. 그러면 그 돈을 지킬 생각을 해야죠. 지킬 생각을 해야 되는데 내가 벌었으니까 자신감이 생겼어. 또 해. 또 해서 뭐 운 좋게 또 땄다고 쳐. 그래서 세 번째도 또 딸 수 있을까요? 세 번째 다 날리면 그때는 어떡할까요? 그게 돈을 지키는 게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내가 일단 벌었으면 그걸 지켜야 된다라는 거예요. 예, 관심이 있는 분들은 옆집형한테 메일을 보내주세요. 원금 회복 확실하게 시켜드리겠습니다. 수익나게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코스닥 좀 살펴볼게요. 네, 역시 옆집형이 말한 대로 잘 흘러가고 있죠. 네, 여기서 제가 뭐라 했어요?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 그랬어요. 요 부분에서 또 많이 빠지게 될 경우에는 요 21선까지도 내려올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고, 어제 얘기했었죠. 제가 이제 마지막 발악이다. 그 마지막 발악이고 이제 상승을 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또 오늘 어떻게 운 좋게 <laughs> 옆집형이 또 말한 대로 이렇게 흘러가네요. 네, 그렇습니다. 이제 뭐 지수도 이제 좀 상승을 해야지, 계속해서 이제 뭐 하락만 하면은 얼마나 이제 매매하는 사람들이 고통스럽습니까? 예, 또 뭐 시장도 그래요. 시장도 뭐 금리가 상승되고 뭐 테이퍼링을 해야 되고 그런 여러 가지 것들이 저는 미리 다 이렇게 여기 요런 그런 구간들에서 사람들이 겁을 많이 줬단 말이에요. 금리를 상승시킬 것이다 뭐 그러면서 어쩌다 그러면서 주가가 다 빠졌어. 뭐 아이 할 거면 빨리 하라 그래. 짜증나 죽겠어. <laughs> 그러면서 다 빠졌다면 주가가 다 빠졌어. 그러면 뭐 테이퍼링을 한다 뭐 어쩐다 하면서 아유 할 거면 그냥 빨리 해라. 계속 입만 떠벌거리지 말고. 결국에는 양치기 소년이 된 거야. 양치기 소년이. 이렇게 다 주가를 폭락시켜 놓고 이제 나중에 금리 인상하고 그때는 이제 뭐 주가가 빠질 리가 없죠. 미리 다 빠졌는데 뭘 또 빠져. 그냥 안 빠진다라는 거야. 더 이상 안 빠진다. 여기서 엄청 사람들한테 겁을 줬단 말이에요. 여기서 엄청 사람들한테 겁을 줬기 때문에 이제는 올라가야 되는 차례다. 올라갈 차례다라는 거죠. 올라갈 차례다. 네, 두산중공업 네, 1부에서 하다가 끊겨서 2부에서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산중공업 보시면은 여러분, 이거는 이런 종목은 들어가면 안 되죠. 이런 종목은 제가 전에도 다 말씀드렸는데 여기서부터 보세요. 여기서부터 굉장히 크게 올라갔단 말이에요. 그죠? 근데 여기서부터 여기 요 부분도 물론 피날레를 하는 부분이지만은 이것만 가지고는 알 수가 없단 말이에요. 이것만 가지고 아, 이게 지금 여기서 꼭지인가? 라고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이에요. 여기만 보고 봤을 때는. 근데 우리가 좀 시간이 흘러보니까 더 큰 거래량이 터졌단 말이에요. 더 큰 거래량이 터졌다. 더 큰 거래량이 터지면서 지금까지와는 비교도 되지 않는 큰 양봉이 터졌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부터 피날레를 시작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예. 얘는 더 크잖아, 얘는. 거의 27.49%. 이렇게 큰 애가 터졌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여기서 따라 붙어? <laughs> 따라 붙어서 더 크게 먹어야 돼? 여기서부터 들어가면 안 되는 다라는 거야. 여기서부터 들어가면 안 되는 자리였어요. 여기서. 끝은 꼭 이렇게 폭삭 주저앉아요. 이런 식으로 주저앉는다. 그게 이거 꼭지라 그랬어요. 꼭지. 꼭지니까 이런 데서 들어가면 안 된다. 요런데 특히. 이거 뭐 이렇게 한번 산을 만들었으니까 여기서 또 한번 만들 법도 해요. 요런 부분에서 다시 한번 설거지 파동 한번 나올 수 있다. 요런 식으로. 주봉상 보면 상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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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봉. 요런 데서 살짝 시간을 끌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죠. 요렇게 박스권을 만들 수도 있다. 요런 데서. 예, 그리고 월봉상 보면은 여기서 전고점을 돌파했죠. 여기서 돌파를 하면서 이렇게 여기까지 갔다가 온 거잖아요. 여기까지 갔다 왔기 때문에 여기 지금 양봉이지만은 이게 오히려 음봉으로 이렇게 바뀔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좀 조심을 해야 된다. 네, 넥스트아이. 네, 넥스트아이 보시면은 요런 부분에서 이 지지라인이 형성이 됐어요. 그죠? 여기서 요런 부분에서 이렇게 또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야. 이렇게 올라가고 나서 쭉 빠지기 시작하는 거야. 여기 밑에서도 이런 식으로 한번 잡아주겠죠. 여기 떨어지면은 여기서 잡아주겠죠. 이렇게 다시 튀어오를 가능성이 있다. 여기서도 좀 튀어올랐잖아요. 요 정도 튀어올랐잖아.
6.16%까지 상승을 했다가 이렇게 돼요. 네, 주봉상 봤을 때는 양봉, 음봉, 지금 조정을 받는 주다. 지금 주가 조정을 받는 주다. 월봉으로 봤을 때도 조정을 받는 달이다. 네, 그러니까 주봉상도 그렇고 이 월봉상도 그렇고 다 조정을 받는 지금 주와 달이 돼 있다라는 거예요. 이제 요런 거 같은 경우에는 상승을 이제 일단은 상승을 크게 했잖아요. 그죠? 상승을 크게 했기 때문에 요런 5월선 있는 데까지 밑으로 좀 떨어질 수도 있다. 이렇게 좀 떨어질 수도 있죠. 요런 식으로. TYM 이거 보세요. 음봉으로 크게 이 시가가 그렇게 높지는 않은데 여기서 이렇게 크게 올렸다가 쭉 빨아먹어 버렸어요. 이 위치는 그렇게 좋은 위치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거는 이제 뭐 매물 소화라고 보기는 힘들고 미션을 클리어했다고 보셔야 돼. 내가 만약에 상승을 이렇게 뭐 만약에 1,900원까지 이렇게 목표가를 해놨는데 이미 갔다 온 거죠. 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왔으니까. 그럼 갔다가 한번 왔기 때문에 또 가려고 안 한단 말이에요. 뭐 또 갈 수도 있겠지만은 가기 힘들다. 조금 힘들다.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주봉 봤을 때도 지금 뭐 양봉의 그런 음봉, 요 음봉이 지금 크단 말이에요. 거래량도 크고. 그런데도 얘가 좀 이 10주선이 받쳐주면은 또 여기서 이렇게 양봉이 또 생길 수도 있겠죠. 뭐 주봉상에서는 그렇게 나쁘진 않다. 근데 다만 여기 요소 10주선이 좀 잡아줘야 된다는 거예요. 잡아주지 못하면 어렵다. 이 월봉으로 봤을 때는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좋아요. 뭐 좋다고 볼 수도 없고, 근데 나쁘진 않은데 그래도 그나마 좋다. 예, 그렇게 엄청 좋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좋다.
다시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어느 정도 보인다. 뭐 한 7월 달쯤에는 좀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 뭐 계속해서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5월선을 쭉 타고 가면서 이탈이 없어요. 이탈이 없기 때문에 언제든지 거래량만 좀 붙어주면은 상승으로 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네, 에이프로젠 KIC. 네, 에이프로젠 KIC가 또 올라왔어요. 또, 계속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죠, 이거. 한동안 이제 얘기하다가 또 너무 똑같은 종목들만 하니까 식상하잖아요. 그래서 또 계속해서 다른 종목들로 하고 있는데, 요 이제 뭐 원전 그런 수혜를 입었죠. 예. 이런 것들은 이제 뭐 회사에 대해서 빠삭하게 아는 사람이 아니고서는 알기가 힘들단 말이에요. 뭐 일단은 이렇게 상승을 줄 가능성이 있다. 왜냐? 왜 그랬냐면은, 예, 에이프로젠이라는 회사가 이제 상장을 한다는 그런 호재가 있잖아요. 뭐 원전은 둘째 치더라도 우리 이런 이제 뭐 뉴스가 딱 터지면 원전 뉴스가 터져가지고 이렇게 올라갔지만은 일단은 뭐 그런 것도 있고 또 이런 원전 소식 딱 터지니까 올라가는데 일단은 내가 물렸다면은 이렇게 여기까지 올라왔을 때 제가 뭐라 그랬어요? 하늘이 주시는 기회다 그랬어요. 하늘이 주시는 기회다. 내가 만약에 물려있는데 본전이나 약손절까지 왔다. 그러면 빠져나가라 그랬잖아요. 손실이 큰 사람은 그냥 기다려야겠지만은 본전이나 약손절 같은 경우에는 딱 기회가 오면 빠져나가야죠. 내가 이거 물렸었던 종목으로 상승을 했다고 그걸로 수익을 내려고 하면은 안 된다는 거야. 그러다가 또 빠지는 건 한순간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종목들이 불안불안하다는 거예요. 엄청 불안해요. 안정적이지가 않아. 안정적이지가. 뭔 안정적인 그런 종목을 해야 되는데 이런 에이프로젠 형제들 자체가 너무 불안하다라는 거예요. 너무 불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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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안 하기 때문에 이렇게 기회를 줄 때 빠져나가야 된다. 물론 내일도 이렇게 상승할 가능성은 매우 높습니다. 매우 높고 일단 주봉을 봤을 때도 여기 보면 이렇게 내려오죠. 60주선을 돌파를 했어요. 이제 여기서 조금 좋아졌다. 지금까지는 이 60주선을 돌파 아무도 못했잖아. 근데 여기서 돌파를 했죠. 그래서 월봉상에서는 아직 여기 20월선을 뚫지 못했죠. 그거는 좀 아직 이제 본격적으로 상승을 한다는 얘기는 아니다. 에이프로젠 제약, 에이프로젠 H&G. 요것도 이제 마찬가지로 여기서 이제 그동안 이제 좀 힘들었던 그런 마음고생들이 있었는데 여기서부터 좀 이렇게 상승을 하려고 애를 쓰고 있죠. 이렇게 일봉상 또 상승을 하려고 애를 쓰고 있고, 주봉으로 봤을 때도 점점 좋아지고 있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근데 월봉으로 봤을 때 상승 조정, 네, 그러면서 어느 정도 한 1250원까지도 상승할 여력은 좀 있어 보인다.